몽당네일 셀프 네일 케어 풀세트 언박싱 영상입니다. 니퍼 후기와 발톱 헬프링 사용 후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5위입니다. 몽당네일의 네일 파일로 손톱 관리를 시작해보세요. 다양한 강도의 파일 10개로 섬세하고 완벽한 케어가 가능해요. 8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손톱 관리를 위한 완벽한 선택. 6,000원에 만나보는 네일 샌딩 8종 세트 MB_01_01. 다양한 혼합 색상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찰떡. 지금 바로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해보세요. 3위입니다. 전문가용 네일 니퍼로 손톱 관리를 시작해보세요. 리빙홈디테일 네일케어 니퍼는 5,900원에 만나볼 수 있으며 깔끔한 블랙 디자인과 100mm의 섬세함으로 완벽한 케어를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더로만 발톱 헬프링으로 건강한 발톱 케어 시작하세요. 45% 놀라운 할인가로 15,720원에 만나보세요. 29,000원 상당의 제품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메이브라운 전문가용 고급 네일 니퍼로 손톱 관리를 시작해보세요. 섬세한 미세날로 깔끔하고 완벽한 케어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뛰어난 품질의 네일 니퍼를 합리적인 가격으로.